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난데없이 성경에 웬 사랑 이야기일까요? 아가서는 1차적으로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 간의 사랑을 노래한 것이지만 동시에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간의 사랑과 기쁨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아가는 말 그대로 아름다운 노래라는 뜻입니다. 아가서는 이 제목처럼 젊은 시절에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 간의 격정적이고도 지순한 사랑을 노래합니다. 그런데요, 아가서에는 여호와 하나님이나 그분의 구원 섭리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이 전혀 없습니다. 게다가 그 내용도 남녀의 사랑을 아주 적나라하게 노래하는 것으로 일관하죠. 그래서 이 책에 대한 해석은 교회 역사를 통해 논쟁거리가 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과거의 유대인들은 아가서를 미성년자에게는 권장하지 않을 정도였죠. 그렇다면 아가서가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네 가지 정도를 꼽을 수 있겠습니다. 첫째, 아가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사랑하라고 가르칩니다. 아가서의 여인은 남편에게 적극적으로 사랑을 고백합니다. 여인은 남편에게 함께 가서 유숙하자, 함께 일어나 가보자 이렇게 제안합니다. 둘만의 미래의 공간 포도원으로 가서 자신의 사랑을 주겠다고 제안하죠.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 내 사랑을 드리겠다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여인은 수줍어하지 않고요, 아름답게 치장합니다. 남편이 이렇게 탄성을 지를 정도로 자신의 매력을 발산합니다. 이 대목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사랑해야 합니다. 아가서의 여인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아름다운 신앙으로 치장하고 가꿔야 합니다. 둘째, 아가서는 하나님의 주권적 사랑을 보여줍니다. 아가서의 남자와 여자는 서로 사랑하지만 동등한 신분이 아닙니다. 남자는 솔로몬 왕이고 여자는 이방 여인에 불과합니다. 게다가 여인의 외모도 그리 뛰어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여인은 자신의 피부가 거무튀튀하면서 열등감을 보이기도 합니다. 여인의 오빠들은 여인의 몸매가 성숙하지 못했다면서 걱정을 할 정도였죠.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자는 이 여인을 아름답다고 칭송합니다. 남자는 여인의 외모에 대해서 찬가를 부르지요. 여인의 외모가 완벽해서 아름다운 게 아니라 여인을 바라보는 남자의 시선에 사랑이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무엇을 은유할까요?
그리고 무엇을 우리에게 가르쳐 줄까요? 약하고 부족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그저 그런 술람미 여인을 솔로몬 왕이 지극히 사랑하듯이 하나님께서도 보잘것없는 우리에게 큰 사랑을 베풀어 주십니다. 셋째, 아가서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 고백이 한 번에 그쳐서는 안 된다고 가르쳐 줍니다. 아가서에서 여인은 세 번이나 남자에게 사랑을 고백합니다. 세 구절을 제가 읽어볼까요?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그 양떼를 먹이는도다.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어떤가요? 절절한 고백이죠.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데요, 우리의 그런 사랑 고백은 한 번으로 그쳐서는 안 되고 지속돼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한때의 뜨거움으로 그치고 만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일 리가 없습니다. 특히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이 표현은 우리가 하나님께 완전히 다스림 받아야 하는 존재라는 걸 가르쳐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야 합니다. 우리 삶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넷째, 아가서는 우리의 신앙에 기다림이 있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아가서의 여인은 자신이 있는 곳으로 남자가 와주기를 기대하고 요청합니다. 그런데요, 신약시대 성도인 우리들 또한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자들입니다. 아가서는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에 대한 깊고 아름다운 영적인 가르침을 풍부하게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가서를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아가서의 남녀 관계처럼 하나님과 우리가 깊은 사랑의 관계를 이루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러시다면 영적인 외도를 해서는 안 됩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 세상의 것들, 재물, 명예, 쾌락 이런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고 그것들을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과 연인 관계로서 하나님만 사랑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이 서로 사랑했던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과 깊은 사랑을 나눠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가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고 하나님만 사랑해야 하는 존재임을 뜨거운 사랑의 언어로 일깨워주는 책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건 하나님만 섬긴다는 배타적인 개념입니다. 아가서는 우리에게 하나님만 섬기는 순결한 자들 되라고, 영적인 정절을 지키라고 강력하게 촉구하는 책이기도 합니다. 사랑받을 자격 없는 우리를 너무나 지극히 사랑해 주셨기에 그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라는 지침서이기도 하죠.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기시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하나님께 속한 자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